132번. 자, 1번. 1보다 크니까 증가함수죠. 이렇게 그려놓고 1부터 7까지 그리면 되겠습니다. x가 1부터 7까지 그려놓고요. 자, 2를 집어넣어 볼게요. 로그 2a는 1이죠. 1 빼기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2가 되겠고, 7을 집어넣으면 로그 2의 8, 8은 2의 세제곱이죠. 그러니까 3이죠. 3 빼기 3, 0이 되겠네요. 얘가 0이 최대가 되겠고, maximum 최대, 얘는 최소 minimum small m이 되겠습니다. 최대, 최소. 2번 3분의 1이니까 감소함수죠. 이렇게 그려놓고 1, 1부터 어디까지다? 4까지를 그려놓고 여기만 그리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1 집어넣으면 로그 3분의 1에 3이니까 마이너스 1이죠. 마이너스 1에다 3 더하니까 2가 되겠고, 4 집어넣어보자. 로그 3분의 1에 4 집어넣으면 9죠. 얘는 3분의 1에 마이너스 2승이네요. 얘는 마이너스 2죠. 3분의 1에 마이너스 2승이죠. 마이너스 2에다가 3 더하니까 1이네요. 그래서 얘가 최대, 1이 최소값이 되겠습니다.